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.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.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
반갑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유니슨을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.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오후 네 시 삼십일 분이고요. 종목 코드는 공일팔 공공공 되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저는 유니슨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. 네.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유니슨 상황을 보시면 그린 뉴딜의 어떤 그런 정책 테마도 이제 직-, 어, 정통으로 이제, 어, 해당하는 그런 기업 되겠고, 그다음에 팔월쯤에 이제 풍력 발전용 타워 공급 계약 모멘텀으로 이제 상승을 했는데, 또 최대 주주 대상으로 삼백억 정도의 십이 발행으로 큰 폭으로 상승을 한 바가 있어요. 어, 너무 좋죠. 그냥 이제 그냥 근본 없이 오르는 게 아니라 진짜 태, 그 이유가 있는 이제 그런 상승이기 때문에, 이제 여기도 이제 보시면 상한가 보시면 이것도 이제 바람구멍이 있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는 모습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고, 살짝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트 패턴이에요. 이런 식으로 쭉 갔다가 고점 한번 그려주고, 이런 식으로 비교적 고점 라인 부근에서 완만하게 좀, 어, 횡보받고 있는 이제 그런, 요런 이제 주가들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주가거든요. 왜냐면은 지금 상황으로 이걸 딱 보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아, 딱 이 하방 압력을 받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지 않습니까? 하방 압력을 받고 밑으로 내려가는 게 그냥 엄청 압력이 큰 거예요, 어떻게 보면은. 근데 이렇게 아예 그냥 <clears throat> 아예 그냥 꺾어버렸다는 거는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이제 돼, 그러니까 반발 매수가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. 그냥. 예. 어떻게? 지금 이 하방 경직의 방향을 뚫을 만큼, 바꿀 만큼 계속 들어온다는 뜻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 충분히 존재한다 라고까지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, 어, 좋아요. 계속 이런 식으로 내려가려고 할 때마다 이제 위로 이 거래량 쏠리면서 위로 다 이렇게 거래량 위로 올라가면서 상승해 나가는 이제 그런 모습이 되게 이제 좀 아름답다라는 거죠. 예. 추가적으로 봤을 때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지지선을 통해서 지지 반등 오늘 나오는 것이 확인이 됐고, 내일 요걸 또 이제 굳히기로 이제 나갈 수 있는 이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봤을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네, 그렇게 어, 볼 수 있는 것인데, 추가적으로 상 전망을 보시면은 지금 이제 횡보 라인이 이제 계속 이제 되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많이 가더라도 한 오천 원 선, 오천구백이십 원 선 일단은 아무리 많이 가더라도 그 오천 원 선을 이상 가려면은 아까 제가 삼백억 규모 십이 발행 최대주주 대상 뭐 그런 급의 호재가 하나 나와줘야 돼요. 예. 그게 아니고서는 살짝 조금 올라가는 게 오천 원 선 이상으로 올라가는 건 지금 당장의 자리에서는 좀 어려울 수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. 네. 그도 그렇게 지금 완만하게 횡보 기간 해주는, 해주는데 외국인이 이렇게 많이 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렇게 쭉 완만하게 이제 하락하면서 지지 라인 지지 지탱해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조금 긍정적인 신호로 이제 확인될 수 있고, 또 외국인, 외국인만 문제가 아니고 지금 공매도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도 계속 이렇게 이제 지지 그려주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조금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지지 뚫고 밑으로 내려, 내리 달릴 수도 있어요. 밑으로. 하지만 일단은 지금 당장의 모습만 봤을 때는 다시 지지 반등할 상황이 상-, 어, 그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밑, 어, 유니슨 뭐하는 회사인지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요 왼쪽에 있는 거는 사 메가와트예요. 사 메가와트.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건 이 메가와트. 네. 어, 사천 킬로와트 정도, 그러니까 일 메가와트가 사-, 천 킬로와트거든요. 그러니까 사 메가와트는 사천 킬로와트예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, 또 오른쪽은 이 메가와트니까 마찬가지로 이천 킬로와트죠. 이런 식으로. 음. 확인하실 수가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회사의 전망을 보시면 이천이십 년에는 구만 삼천, 어, 메가와트 풍력 발전기를 이제 신규 설치를 했고요. 그리고 전 세계 풍력 발전 용량은 칠십사만 이천육백팔십구 메가와트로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정권이 바뀌더라도 환경 테마는 유지될 전망이라고 되어 있는데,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툰베리 아시죠? 툰베리. 툰베리가 그냥 얘가 말을 잘해가지고 사람들을 선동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어, 왜 이제 사람들이 툰베리에 서유럽에서 호응을 줬냐면 다 알아요. 지구온난화 뭔가 좀 위험해. 근데 괜히 얘기하면 유난 떠는 것 같고 경제 논리에 좀 말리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얘기 못하고 있는 거를 툰베리가 그냥 꽝 하고 그냥 들이받은 거예요. 왜 너네 이거 안 하냐. 이제 앞으로, 앞으로 이제 성인 되는 건 우리고 우리가 너네가 썼던 거 물려받게 될 텐데 왜 지금 다음 세대 지금 당장 우리를 위해서 뭔가 하지 않느냐 어른들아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맞다 맞다 하면서 하모 하모 하면서 이제 사람들 붙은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서유럽 쪽에서도 좀 더 이제, 어, 환경정책 같은 게 조금 더 이제 가속화되고 있고 실제로도 그렇기 때문에, 어, 자, 지금 이런 국제적인 상황에서 정권 한번 이제 바뀌었다고 해서 그래도 경제가 우선입니다 하면서 막 이게 뭐 풍력발전소 취소하고 막 이럴, 이럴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. 이런 국제적인 상황에 어느 정도 발을 맞춰야 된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. 네, 이상 유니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